반갑습니다. 스텔론코치입니다. 우리 hamstring.
예.
저번 주 월드컵 특집 대한민국 축구 화이팅 그거 했었잖아요.
예.
근데 화려한 발재간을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인 근육 관리는 hamstring.
예. hamstring? 예.
근데 hamstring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시작하냐면은 여기 피부분 뼈 이름이 뭐였죠?
좌골결절.
좌골에서 시작해서 이쪽에 바깥쪽으로 한 가닥이 붙고요.
비골.
좌골에서 또 안쪽으로 경골로.
경골.
그래서 바깥쪽으로 붙는 거는 대퇴 이두 장단두가 붙고요. 안쪽으로는 세미파트가 붙죠.
예.
반건형근, 막양근이.
예.
근데 지금 우리가 이 hamstring은 일반인들은 평상시에 짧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.
예.
주로 앉아서 근무하고요.
그렇죠.
취침할 때도 옆으로도 취침하고요. 출퇴근할 때도 운전하고 또 앉아서 하죠. 막 이런 식으로 해보면서 hamstring이 굉장히 짧아질 가능성이 큽니다. hamstring 이렇게 스트레칭 이렇게도 하고요. 그렇죠?
예.
높은 데 다리 이렇게 올려서 스트레칭도 하고요.
예.
그런데 이거는 힘줄성 근육이라서 스트레칭만 한다고 될 그게 아니잖아요. 그렇죠?
예.
그래서 여기를 촉진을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, 촉진을 하려면은 이 사람 손이 아마 망가질 겁니다.
예.
그래서 발로 사랑하는 가족들, 엄마, 누나, 형, 오빠, 아빠, 이 바깥쪽을 천천히 밟아주는 거예요.
음.
근데 축구 선수들에게는 이 영상을 바치는 이유가, 축구 선수들은 발재간을 만들고 좋은 발재간을 만들려면은 hamstring 관리는 필수인데, 그 사람들 허벅지 근육이 이만하잖아요, 축구 선수들은요.
음.
근데 여긴 되게 긴장돼 있을 가능성이 커요.
예.
평상시에 쥐가 나는 게 여기도 쥐가 나고 물론 여기도 쥐가 나지만 hamstring 관리는 필수라는 거. 그래서 그 필수 중에 하나는 발로 밟는 거. 오늘 그래서 그걸 발로 밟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괜찮아요?
예.
오케이, 가겠습니다. 희봉군 인사 한번. 네, 반갑고요. 엎드리시면 되겠습니다. 좋습니다. 불편하지 않나요?
예.
네. 여기 오금 부위는 절대 밟는 게 아닙니다. 이해가시죠? 여기 밟으면 큰일 나고, 바깥쪽에서 이쪽에 지금 이제 축구 선수가 축구 선수에게 물어보는 거예요.
예.
훈련 끝나고 혹은 훈련 시작하면서 가볍게 몸 풀 때 이쪽에 바깥쪽을 천천히 밟아주는 거예요. 희봉군 지금 아픈가요?
아니요, 괜찮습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. 천천히. 근데 절대로 여기 오금 부위는 밟는 게 아니라는 거, 큰일 난다는 거. 그 위쪽 한 뼘 위로. 그렇죠. 대현 TP가 바깥쪽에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많이도 아니고 한쪽 당 한 1분에서 한 3분 정도 지그시 지그시 천천히 밟아주는 거예요.
희봉은 어때요?
시원합니다.
응?
시원합니다.
절대 의도된 대답은 아니었다는 거. 할머니들이 뒷다리가 짧아지고, 그리고 수험생들이 주로 앉아서 또 뒷다리가 많이 짧아지고, 그리고 주로 앉아서 근무하는 분들이 뒷다리가 짧아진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이 햄스트링은 굉장히 긴장돼 있을 겁니다. 여기 햄스트링은 자근자근 밟아서 꼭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. 축구 선수들이요, 햄스트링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밟아라. 서로가 서로를 밟아줘라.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절대 건들지 않습니다. 오금 부위는 한 뼘 위로 바깥쪽에 지그시 천천히, 지그시 천천히. 물론 이제 대둔근다면 좋겠지만 오늘은 햄스트링으로 천천히 밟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랑하는 아빠도 사랑하는 동료를 햄스트링을 밟아서 풀어주세요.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할 수 있겠지만 손으로 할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닌 게 이 엄지손가락이 망가져요. 물론 이게 주먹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쉽지가 않습니다. 워낙에 근육이 크고 두툼해서 되게 질겨 있고요. 그래가지고 천천히 이렇게 발로 밟는 거예요. 많이도 안 하고 한 1분에서 3분 정도 축구선수끼리, 배구선수끼리, 사랑하는 가족끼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세게도 아니고 너무 살살도 아니고 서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. 괜찮냐고. 압을 살짝 주면서. 오케이. 희봉군 엎드려서 얘기할게요. <laughs> 지금 약간 한 1분 정도 촉진했는데 본인은 어떠세요?
예. 시원합니다.
좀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. <laughs> 네. 햄스트링 관리는 필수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.
예.
희범군도 혹시 이렇게 좀 다리 풀거나 하나요?
아니요, 오늘 처음 풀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우리 하시고 싶은 말씀 따로.
아, 없습니다.
오케이.
저는 끝.
네, 여러분들 이 햄스트링 관리는 기본입니다. 스트레칭도 물론 필요하고 강화도 필요하고 물론 촉진도 필요합니다. 근데 촉진은 귀한 물질을 내고서 마사지샵 가서도 할 수 있는데, 선수끼리 근무 끝나고 훈련 끝나고 집에서 혹은 동료끼리 가볍게 이렇게 또 밟아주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어렵지가 않아요. 여러분들께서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이걸 좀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입니다.